십일월 사 일 텝스 기출문제 청해 전문항 상세 해설 강의입니다. 각 문항별로 지문 내용, 정답과 헷갈리는 오답의 근거, 빈출 단어와 숙어들을 정리해 드릴 거고 이 문제를 꼭 맞춰야 하는 점수대와 과거 데이터에 기반한 예상 배점 또한 표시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시험을 안 보신 분들도 텝스 시험의 최신 출제 경향을 직접 파악해 보실 수 있고 문항이 많다 보니까 간단한 문제들은 바로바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어디까지나 저희 연구진들의 기억에 의존하여 복원된 문제들이므로 오류가 있을 수 있으면 감안해 주시고요. 그럼 바로 파트 일. 일 번 When return from? 친구 T 런던에서 언제 돌아오냐는 질문에 come back tomorrow. 내일 온대. return을 come back으로 돌려 말한 정답이고 이 번 Try new 새 카페 가볼래? 라는 질문에 been wanting to go there. 물론 가보고 싶었어. Try new를 go there로 돌려 말한 정답이었습니다. 삼 번 worth the money? 그 물건 돈값 하냐는 질문에 a bit overpriced. 글쎄 좀 비싼 편인 듯 이 정답이었고 헷갈리는 오답 중에 only after slight increase. Yes. 최근 가격 살짝 오른 뒤로만 맞아. 가격 살짝 오르니까 돈값 한다는 건 반대로 가격 비싸지지 않았냐는 질문에 적합한 앞뒤 모순 낚시였습니다. 사 번 Still coming for gas check this week? 가스 점검 이번 주에 온대? 라는 질문에 postponed it. 연기됐어가 정답이었고 오답 중에 visited yesterday. 응, 어제 왔었어 라는 선지는 이번 주에 오는지 미래에 대해 물어봤는데 어제 왔다고 했으니 시점 낚시 오답이었고요. Get it inspected on the weekend. 그럼 주말에 점검 받자 라는 선지는 점검 오는지 질문했더니 그럼 점검 받자? 이건 점검 받자고 제안받았거나 가스가 고장났다는 걸 알아챘을 때나 적합한 상황이니까 오답입니다. inspection 빈출 단어고요. 오 번 May I bring? 남친 네 파티에 데려가도 되냐는 질문에 more than welcome. 매우 환영이지가 정답이었고 오답으로 have to ask the party host. 파티 호스트에게 물어봐야 해 라는 선지는 질문 받은 사람이 파티 호스트인데 다른 호스트에게 물어본다는 게 입장 낚시 오답이었습니다. 육 번 Water bill exceptionally high. 최근 수도세가 너무 많이 나왔다는 대사에 cut back on water usage. 그럼 물 아껴 쓰자가 정답이었고 헷갈리는 오답 중에 that need to be less cautious. 그럼 물 소비 덜 주의해도 되겠다. 이건 반대로 수도세가 적게 나왔을 때 적합하죠. Reward for saving indeed. 역시 아낀 보람이 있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수도세가 적게 나왔을 때 적합한 오답이었습니다. Cut back on 빈출숙어고 exceptional, caution, indeed 빈출 단어입니다. 칠 번 money back cancel. 호텔 예약 취소하면 돈 돌려주냐는 질문에 non-refundable rate. 아니, 환불 불가 가격이었어가 정답이었고 money back을 refundable로 돌려 말했죠. 오답으로 let's ask when check out. 체크아웃 할 때 물어보자는 선지가 나왔는데 질문은 체크인 전 예약 취소하는 상황인데 이 선지는 이미 호텔에 투숙한 상황에 적합하니까 오답이었습니다. 팔 번 focus better before lunch. 점심 먹기 전에 집중력 더 좋냐는 질문에 energy wane in afternoon. 응, 오후엔 에너지 떨어지더라. 이건 before lunch를 반대말인 in afternoon으로 돌려 말한 정답이었고 헷갈리는 오답 중에 yeah, more productive after meal. 응, 식후에 더 생산적이야. 이건 점심 먹기 전에 더 집중 잘 된다고 맞장구 치고 식후 생산적이라는 게 앞뒤 모순 낚시이고 시점 낚시 오답이었고요. Usually can concentrate on work when hungry. 보통은 배고플 땐 일에 집중 잘 안 된다는 선지는 마찬가지로 점심 먹기 전에 집중이 더 잘 된다고 맞장구 치고 배고플 땐 집중이 안 된다는 게 앞뒤 모순 낚시이고 시점 낚시 오답이었습니다. Waned, productivity 빈출 단어고요. 구 번 Overburdened at work. 요새 일 너무 많냐는 질문에 Eager to take on more duties. 정반대야. 더 많은 업무를 맡고 싶어가 정답이었고 오답으로 No, my hands are full. 아니, 나 너무 바빠 라는 선지는 일이 안 많다며 너무 바쁘다? 앞뒤 모순 낚시였고요. Be eager to take on 빈출숙어입니다. 십 번 A far cry from debut. 가수 새 앨범 데뷔작과 너무 달라. 여기서 a far cry from은 하늘과 땅 차이, 매우 다르다는 의미인데요. 꼭 부정적일 때만 쓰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지문에선 새 앨범이 데뷔작과 다르게 너무 좋을 수도 있고 반대로 새 앨범이 데뷔작보다 너무 안 좋을 수도 있는데요. 정답으로 fall spectacularly short. 동의에 턱없이 부족하다는 선지는 새 앨범이 데뷔작보다 너무 안 좋다는 뜻이고 far cry from을 fall short로 돌려 말한 정답이었습니다. 헷갈리는 오답 중에 right, always outstanding. 맞아, 항상 뛰어나지라는 선지가 나왔는데 너무 다르다면서 항상 뛰어나다? 새 앨범이 데뷔작보다 좋든 안 좋든 달라야 하는데 always, 항상 어떻다는 건 오답이겠죠? 앞뒤 모순 낚시였고요. outstanding 빈출 단어입니다. 다음 파트 이 십일 번 Could submit Wednesday? 에세이 아파서 못 냈던데 수요일까지 제출 가능하니? 라는 질문에 shouldn't be problem. 그건 문제 없을 듯 해요 가 정답이었고 십이 번 Firework display. 불꽃놀이 갈 거야? 무슨 불꽃놀이? Advertised for weeks. 몇 주간 광고했었잖아, 몰랐어? 라는 대화가 나왔고 It must be escaped my notice. 내가 놓쳤나봐가 정답이고 advertised for weeks를 it으로 돌려 말했습니다. 헷갈리는 오답 중에 I know, looking forward. 내 말이 완전 기대 중이라는 선지는 몰랐다면서 기대 중이라는 게 앞 두 마디 대화와 모순되니까 오답이었고 I will prepare the firework. 그럼 내가 불꽃을 준비할게. 이 문장은 실제로 불꽃 준비일 수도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내가 큰 이벤트를 준비하겠다라는 관용적인 표현이라서 firework 같은 단어 낚시였습니다. Look forward to 빈출숙어고 display notice 빈출 단어입니다. 십삼 번 try to fix, call professional. 싱크대도 고장났는데 이번엔 직접 수리하지 말고 전문가 부르는 게 낫지 않을까? At least take a look. 일단 살펴보긴 할게가 정답이었고 헷갈리는 오답으로 That's definitely the cheaper method. 그게 확실히 더 싼 방법이긴 하겠다라는 선지는 전문가 부르면 일단 인건비가 생기니까 확실하게 더 싼 방법이라고 할 수는 없겠죠. At least 빈출 숙어였습니다. 십사 번 Raining the evening. 저녁에 비 예보 있는데 우산 안 가져가냐는 질문에 Back before then. 그 전에 돌아올 거야가 정답이었고 evening을 then으로 돌려 말했죠. 오답으로 Hopefully forecast gets right. 제발 예보가 맞다면 좋겠다라는 선지는 우산을 안 가져가면서 비 예보가 맞았으면 좋겠다. 상황적으로 모순되니까 오답이었습니다. 십오 번 Could you recommend? 메뉴 추천 가능하냐니까 Signature dish. 시그니처 메뉴인 페퍼 피자를 추천해줬고 Sounds tempting. 음 그거 유혹되네. 즉 맛있겠네요가 정답이었고 오답 중에 No thanks. Can't have another bite. 괜찮아요. 한 입도 더 못 먹겠어요. 이건 이미 식사에서 배부른 상황이니까 메뉴 주문 전, 즉 식사 주문 전인 지문의 상황과 모순돼서 시점 낚시 오답이었습니다. 십육 번 Not return. Don't know what to do. 강아지 잃어버렸는데 뭘 해야 할지 모르겠어 라는 대사에 Let's make missing poster. 실종 포스터부터 만들자가 정답이었고 오답으로 He will eventually come back to me. 그는 분명 나에게 돌아올 거야 라는 선지는 지문에서 내 강아지가 아니라 상대방이 강아지를 잃어버린 상황이었기 때문에 입장 낚시 오답이었습니다. 십칠 번 Small wedding. 왜 Small wedding 했냐는 질문에 want to keep things low key, 그냥 작게 진행하고 싶었어가 정답이었고 small wedding을 keep things low key로 돌려 말했습니다. 오답으로 didn't wanna exclude anyone, 아무도 빠뜨리고 싶지 않았다는 선지는 하객으로 아무도 안 빠뜨리려면 small wedding이 아니라 대규모 결혼식을 했을 때 적합하겠죠? exclusion 빈출 단어였고요. 십팔 번 come back what motivated, 그리스로 발령 갔다가 왜 돌아왔어? 라는 질문에 living abroad take a toll, 해외살이 부담스러워가 정답이었고 십구 번 remaking movie, 그 영화 리메이크 예정이라는 소식 들었어? 완전 별로일 듯. Original improved upon, 리메이크작 출시로 원작에 개선이 더해질 여지가 없을까? 라는 질문에 definitely tough act to follow, 확실히 원작은 따라잡기 힘든 작품이야. 즉 원작에 개선 더해질 여지가 없어가 정답이었고 헷갈리는 오답으로 original was better than remake, 원작이 리메이크보다 훨씬 낫더라는 선지가 나왔는데 지문에서 영화는 리메이크 예정일 뿐 아직 리메이크가 된 건 아니기 때문에 시점 낚시 오답이었습니다. 이십 번 get passed over multiple times, 여러 번 떨어졌지만 keep applying, 계속 지원했더니 land on dream job, 결국 꿈의 직업 얻었어라는 대화였고 tenacity clearly paid off, 너의 끈기가 분명한 결실을 맺었네가 정답이었고 kept applying을 tenacity로 land on dream job을 paid off로 돌려 말했습니다. 헷갈리는 오답으로 you will land on it if keep trying, 계속 시도하면 분명 도달할 거야 라는 선지는 이미 취업해서 도달했기 때문에 시점 낚시 land on 같은 단어 낚시였고요. You are dealing with the setback well, 너 시련을 잘 극복하는 중이구나 라는 선지는 극복하는 중이 아니라 이미 취업해서 극복을 완료했기 때문에 시점 낚시 오답이었습니다. Pay off 빈출 숙어고요. 다음 파트 삼 메인 이십일 번 Wander small museum, 작은 museum 못 찾고 헤매는 중인데 signs put up for visitors, 방문자들을 위한 표지판 좀 설치해놓지. When you get there, 도착하면 한마디 하자 라며 불평하는 대화였고 route better marked, 경로가 더 잘 표시되길 바람이 정답이고 signs for visitors를 route better marked로 돌려 말했습니다. 헷갈리는 오답 중에 smaller than expected, museum 기대보다 작았다는 선지는 museum 도착도 못했으니까 아직 규모를 확인하기 전이고 small 같은 단어 낚시였고요. Designated location misleading, 표시된 장소 오해 소지 있다며 불평했다는 선지는 장소 표시 자체가 없어서 불평했기 때문에 오답이었습니다. Put up 빈출 숙어고 wander 빈출 단어입니다. 이십이 번 Director doesn't like me, 팀장이 나 싫어하나 봐. Critical everyone, 아니야, 모두에게 비판적이야. Just ask around, 아무한테나 물어봐봐. Not sole target, 아, 유일한 타겟이 아니라니까 그나마 좀 다행이네 라는 대화였고요. Ill-tempered not exclusive, 남자한테만 성질내는 게 아니다가 정답이었고 critical을 ill-tempered로 everyone not sole target을 not exclusive로 돌려 말했습니다. Solely exclusive 빈출 단어고요. 이십삼 번 Robbed left unlocked, 우리 가게 강도 당했는데 네가 문 안 잠그고 갔지? Don't blame me, 내 탓 하지 마. 분명히 잠궜어. 의심되면 씨씨티비 확인해봐. 일단 확인은 해보자. 그런데 네가 아니라고 하면 믿을게. Meticulous, 나 이런 거 완전히 꼼꼼하게 체크해. 이러면서 남자가 억울해하는 대화였고요. Insist not responsible for break-in, 강도 피해 남자 탓 아니라고 주장함이 정답이었고 robbed를 break-in으로 don't blame me를 not responsible for로 돌려 말했습니다. 오답으로 demand apology for accusing him, 남자 탓한 거 사과하라고 요구함이란 선지가 나왔는데 일단 대화의 메인은 남자가 결백을 주장한 것이고 씨씨티비를 확인하기 전이라 남자의 결백이 밝혀지기 전이죠. 그리고 사과 요구도 안 했으니까 오답이었습니다. Be responsible for, apologize for 빈출숙어입니다. 다음 correct 이십사 번 샐러드에 토마토, bell peppers, 피망 넣자. Any cheese? 치즈도 있어? Used up all the mozzarella. 며칠 전 피자 만드느라 모짜렐라 치즈는 다 썼어. Let's add tofu.
그럼 두부 넣자. Lacking ingredient, 없는 재료를 묻는 질문에 모짜렐라 치즈가 정답이었고 오답 중에 peppers, 피망. 이걸 그냥 고추 아니냐고 생각할 수 있는데 피망은 고추과 채소라서 bell peppers 또는 peppers 이렇게 둘 다 부르기 때문에 오답이었습니다. 이십오 번 day trip, 아이섬으로 당일치기 여행 매우 만족했다. view가 엄청 좋았다. Hardly have a few pictures. 폰 배터리 부족해서 여행 사진 거의 못 찍었다. Forget to charge, 충전 깜빡했어? 라는 질문에 plugged in charger faulty. 분명 전날에 충전기 꽂아놨는데 고장났었던 것 같아 라는 대화였고요. Not able to take pics. 사진 찍을 수 없었음이 정답이고 hardly have a few pictures를 not able to take pics로 돌려 말했죠. 헷갈리는 오답으로 spend entire weekend. 주말 내내 섬에서 보냈다는 선지는 당일치기였으니까 시점 낚시 오답이었고 forgot to charge. 남자가 폰 충전을 깜빡했다라는 선지는 충전기에 꽂아뒀는데 충전이 안 된 상황이었으니까 forget to charge 같은 단어 낚시였습니다. hardly, charge, fault, entire 빈출 단어고요. 이십육 번 gave up on applying. 박사과정 지원 포기했어. tuition burden, 학비 부담 때문에? 아니, busy juggling work and family responsibilities. 일, 육아 병행하는 것도 이미 너무 바빠서. supportive. 남편은 지지했지만 그냥 내가 포기했어. Why not apply? 대학원 지원 안 한 이유를 묻는 질문에 too many other commitments. 다른 의무들이 너무 많아서가 정답이었고 juggling work and family responsibilities를 other commitments로 돌려 말했습니다. 오답으로 lack financial means. 경제력 부족해서라는 선지는 학비 부담 문제가 아니었으니까 오답이었고 objective. 남편이 반대해서라는 선지는 오히려 남편은 지지했기 때문에 오답이었습니다. tuition, means 빈출 단어고요. 이십칠 번 남자와 친구 B 둘 다 스키 초보인데 right after their first lesson, 첫 레슨 직후 born risk taker, 태생적 모험가인 B만 전문가 코스에 도전했다. Luckily not injured. 다행히 안 다치긴 했지만 난 안 하길 너무 잘했다 라는 대화였고요. Managed to avoid injury. B는 부상을 피했다가 정답이고 not injured를 avoid injury로 돌려 말했죠. 오답으로 B가 more experienced at skiing. B는 더 숙련되게 스키탐이라는 선지가 나왔는데 둘 다 스키 초보였기 때문에 오답이고 plan to try expert slope. 남자도 전문가 코스 도전할 예정이란 선지는 남자는 도전 안 하길 잘했다고 했기 때문에 오답이었죠. manage to 빈출숙어입니다. 이십팔 번 시장 선거 emerging. 신흥 A 후보가 현직 B 시장보다 여론조사 앞선다. Road expansion public system. B 시장은 도로 확장 공사 등 공공공약 안 지켰고 pay only marginally improved. 취약계층 급여 개선도 아주 미미한 수준이기 때문에 재선 안 될 것 같다 라는 대화였고요. Fail to deliver promised infrastructure. 약속한 인프라 공약 실행 못 시켜서가 정답이고 Road expansion public system을 promised infrastructure로 돌려 말했습니다. 헷갈리는 오답으로 pay system not improved. 급여 체계 개선 못 시켜서라는 선지가 나왔는데 미미한 수준이지만 개선을 아예 못 시킨 건 아니니까 improved 같은 단어 낚시였고요. Less political savvy. B는 A보다 정치력 떨어짐이란 선지는 B가 공약을 못 지켰다고 해서 A보다 정치력이 낮은 건 아니죠. 지문 대화만으로는 그들의 정치력을 비교할 수 없기 때문에 오답이었습니다. Emerging, expanding, marginalized, infrastructure, savvy 빈출 단어입니다. 다음 인퍼 이십구 번 Time zone issue. 해외 사는데 시차 문제가 가장 힘들다. Wake up after midnight.
부모님이 일어나면 여긴 열두 시가 넘었다. Want to contact every day. 그래서 매일 연락하고 싶지만 manage to do so on weekends. 주말에만 겨우 연락한다라는 대화였고요. When man in bed. 부모님이 일어날 때 남자는 보통 잔다라는 선지는 부모님이 깨면 자정 이후고 그래서 연락 못한다는 포인트에서 이때 보통 자나보다 이렇게 대화만으로 백 퍼센트 유추할 수 있어서 정답이고, 헷갈리는 오답으로 daily basis. 남자는 부모님과 매일 연락한다는 선지가 나왔는데 매일 연락하고 싶지만 주말에만 겨우 연락한다고 했으니까 오답입니다. manage to 빈출 숙어고요. 삼십 번 W 감독의 영화 대부분 폭력적인데 그래도 B 영화는 violence toned down, 덜 폭력적이라 여자가 좋아했다. More in line with usual. 이번 새 영화는 평소와 비슷하다. Give it a pass. 여자는 그럼 안 보겠다는 대화였고요. Dislike more of than she likes. 여자는 W 감독의 영화 중 좋아하는 것보다 싫어하는 게 더 많다는 선지가 나왔는데 W 감독의 영화 중 B 영화만 덜 폭력적이라서 여자가 좋아하고 W 감독의 영화는 대부분 폭력적이니까 그 감독의 영화를 대부분 싫어한다고 유추할 수 있겠죠. 헷갈리는 오답 중에 less violent. 새 영화는 덜 폭력적이라는 선지가 나왔는데 새 영화가 W 감독의 폭력적인 평소 영화와 비슷하다고 했으니까 새 영화도 폭력적이라 오답입니다. 다음 파트 사 메인 삼십일 번 Urgent time off. P 팀장 가족 문제로 급하게 휴직하게 되었다. Unlimited. 그 일이 마무리될 때까지 무기한 휴가 제공될 거고 cover for duties. 그동안 P 팀장 업무를 S가 대행하기로 했다. 앞으로 팀장들 S에게 보고하라는 회사 공지였고 inform immediate leave. 직원의 급한 휴가 알림이 정답이고 urgent time off를 immediate leave로 돌려 말했습니다. 삼십이 번 건강 위해 적색육을 다른 단백질로 대체하길 권장한다. Hard to do all at once. 한 번에 대체하는 건 힘드니까 incremental replacement. 단계적으로 바꿔라. 즉 다른 단백질을 점차 늘려라. 예를 들어 주 일 회 no red meat day. 적색육 안 먹는 날을 만들어라. Piecemeal approach. 이런 단계적 접근이 적색육 대체를 훨씬 쉽게 만들 것이라는 내용이었고 switch to gradual change. 적색육 대체 점진적인 변화로 가능하다가 정답이고 incremental replacement, piecemeal approach 이걸 gradual change로 돌려 말했습니다. 헷갈리는 오답 중에 consumption not good for health. 적색육 섭취 건강에 안 좋다는 선지는 지문 초반에 적색육이 건강에 안 좋다 이렇게 딱 한 문장 언급되었을 뿐이므로 언급된 디테일 낚시였고요. Other protein source beneficial. 계란, 버섯 등 다른 단백질원이 더 좋다는 선지는 건강 위해 다른 단백질로 대체하라고 딱 한 문장 언급되었을 뿐이므로 마찬가지로 언급된 디테일 낚시 오답이었습니다. Replace, gradually, consumption 빈출 단어고요. 다음 correct 삼십삼 번 Fund run no entry fee. 자선 마라톤 입장료 없지만 at least 인당 최소 이십 달러 모금하길 권고하고 기부금 중 삼분의 이는 starving children 해외 결식 아동에게, 삼분의 일은 local orphanage 지역 고아원에 기부할 거다. Hopefully annual. 이번 행사가 앞으로 연례 행사가 될 행사의 첫 번째가 되길, 즉 앞으로 매년 열리길 바란다는 거겠죠. First time ever this year. 그래서 행사가 올해 처음 개최되었음이 정답이고요. 헷갈리는 오답으로 majority local 기부금 과반 이상 현지에 쓰인다는 선지는 삼분의 일만 지역 고아원에 기부되니까 과반 이하라서 오답이었고요. At least 빈출 숙어고 annual, majority, local 빈출 단어입니다. 삼십사 번 Cover dispute between bus passengers. 이 책 버스 승객 간의 다툼을 다뤘는데 single brief incident, 이 한 사건을 narrative in different styles, 구십구 개의 다른 서술 방식으로 표현한 게 인상적이라는 내용이었고 예를 들어 일 챕터는 시, 이 챕터는 슬랭 등으로 표현했다는 것이었습니다. Numerous styles of identical story, 같은 이야기를 다양한 서술 방식으로 써서가 정답이었고 single incident를 identical story로 구십구 개의 다른 서술 방식을 numerous styles로 돌려 말했습니다. 헷갈리는 오답 중에 timeline slow, 한 개 사건을 구십구 개의 챕터로 timeline을 나눠서 느리게 진행했다는 선지가 나왔는데 한 개의 짧은 사건을 다양한 방식으로 서술했기 때문에 오답이었고요. Dispute incident, narrative 빈출 단어입니다. 삼십오 번 discharged, 시 정부에서 잘린 임원 handsomely compensated for let go of contract, 고액 퇴직금을 받았다. Evade inquiry about specifics of severance package, 퇴직 수당 관련 세부 질문을 회피하고 있다. Lack of transparency, 투명성 부족이 심각하다. 이런 내용이었고요. Disclose details, 잘린 임원 보상에 대한 디테일 공개를 거부해서가 정답이었고 evade inquiry about specifics를 disclose details 거부로 돌려 말했습니다. 헷갈리는 오답으로 not reveal specifics of contract, 임원과의 계약 세부사항 공개 거부라는 선지가 나왔는데 계약 자체가 아니라 계약에 따른 퇴직 수당이 얼마인지 공개를 안 했기 때문에 specifics contract 같은 단어 낚시였고요. Compensate for 빈출 숙어고 discharge, evasion, inquiring, transparent, revealed 빈출 단어입니다. 다음 인퍼 삼십육 번 P 철학자 crux of matter, 진리는 rigorous questioning and testing, 끊임없는 질문과 검증만으로 도달된다고 믿었는데 S 학파는 skilled argument, rhetoric, 기술적 논쟁과 화려한 수사를 중시해서 accuse S of mislead public, P는 S 학파가 대중을 선동한다고 비판했다라는 내용이었고요. Rhetoric incompatible with philosophical truth, P는 수사와 철학적 진리가 양립할 수 없다고 생각했다는 선지는 P가 진리는 질문과 검증만으로 도달할 수 있다고 생각했고 S 학파가 중시하는 수사를 비판했기 때문에 수사는 진리 추구 방법이 아니거나 이렇게 생각했다고 유추할 수 있으므로 정답이고 crux of matter를 philosophical truth로 돌려 말했죠. 헷갈리는 오답 중에 public poorly attuned to rhetoric, P는 대중이 수사에 민감하게 대응하지 못한다고 여겼다는 선지가 나왔는데 질문에선 오히려 대중이 수사에 꽂혀서 선동되었다고 반대로 나왔으니까 오답이었고요. Rigorous, rhetoric, accused, incompatible 빈출 단어입니다. 다음 파트 오 첫 번째 긴 지문. 호주 독사 백오십 종 이상이 있고 proximity to inhabited areas, 거주지 근처에 서식하지만 fatal bite two to three per year, 치명적 물림 사례 일 년에 두세 건밖에 없다. 왜냐하면 우선 flee human, 호주 독사들은 인간을 피하고 detect human temperature, 다른 지역 R 독사처럼 인간의 체온을 감지하지 못한다. Fang, 그들의 송곳니는 피부를 못 뚫고 antidote, 호주에 해독약이 잘 준비되어 있고 one of its kind, 전 세계 유일하게 최첨단 독 진단 해독 의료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다. 이런 내용이었고요. 삼십칠 번 메인 문제는 Why fatal bite numbers relatively low, 치명적 물림 사례가 비교적 적은 이유가 정답이었고 two to three per year를 number relatively low로 돌려 말했죠. 삼십팔 번 Why are more dangerous? R 독사가 호주 독사보다 왜 더 위험한지 묻는 질문에 sense human body heat, 인간 체온을 감지하기 때문이 정답이고 detect를 sense로, temperature를 heat로 돌려 말했죠. detect, relatively 빈출 단어입니다. 두 번째 긴 질문 티비 시리즈 스토리인데 Recluse, 아빠 때문에 은둔했던 한 청소년이 upon reaching adulthood, 성인 되고 사회에 나가서 외형화되었다. Long lost mom, 오랫동안 잃어버렸던 엄마도 만났고 intermittent flashback, 감독 특유의 간헐적인 회상신이 많이 나왔다. Newcomer, 주인공 역할을 맡은 신인 배우 D는 연기를 매우 인상적으로 했다는 내용이었고요. 삼십구 번 plot topic, 시리즈 줄거리를 묻는 질문에 long confined, emergence into society, 오래 은둔한 사람이 사회로 나오는 과정이 정답이었고 recluse를 confined로 돌려 말했습니다. 헷갈리는 오답으로 how become isolated, 어떻게 청소년이 사회로부터 고립되는지라는 선지가 나왔는데 반대로 고립에서 사회로 나왔기 때문에 오답이었고요. 사십 번 감독에 대한 infer 문제는 narrative features complicated timelines, 이야기가 복잡한 시간 순서로 진행되었다가 정답이었는데 간헐적으로 과거를 회상하는 장면이 많았다고 했으니까 시간에 따른 수차적인 전개가 아니라 복잡한 전개였구나 이렇게 유추할 수 있고 헷갈리는 오답 중에 previously worked with, D와 이전에도 작업했다는 선지는 D가 신인 배우니까 오답이겠죠. Confined, emerging, narrative features 빈출 단어입니다. 자, 청해 전문항 살펴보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각 점수대별 필수 문항들을 모두 맞추기 위해 이 점수대별 공부 영상을 따라서 내 목표 점수에 필요한 공부만 선별적으로 시간 낭비 없이 하시길 권장해드리고 오늘 다뤄본 유형별 낚시 패턴과 그 풀이법, 내 점수에 필요한 만큼만 선별된 빈출 단어, 내 점수대가 가장 취약한 문장 구조까지 편하게 맞춤형으로 학습하고 싶으시다면 컨설텝스의 점수대별 맞춤형 커리큘럼도 고려해 주시고요. 다음 시험에도 시험 직후 정답 확인, 총평, 상세 해설까지 보고 싶으시다면 유튜브 구독 버튼도 눌러주세요. 그럼 모두들 효율적으로 한 번에 목표 점수 달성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